안녕하세요. 스포츠저금통입니다. 올 시즌을 끝으로 토론토와 동행을 마치게 된 류현진 선수가 미국의 복수 구단들과 계속해서 링크 소식이 들리고 있는 가운데 이번에는 올 시즌 내셔널리그 중부지구에서 1위를 차지한 밀워키 브루어스와 연결이 되었다고 하는 소식입니다. 미국의 한 매체인 리뷰잉 더 브루는 밀워키가 보강해야 할 포지션을 분석하면서 류현진 선수의 이름을 거론했습니다. 매체에서 지적하기로는 밀워키는 일단 선발 투수를 먼저 보강해야 한다는 의견을 밝혔는데요. 현재 밀워키의 선발 투수인 브랜든 우드러프가 부상으로 오랜 시간 재활할 것으로 보이자 그 자리를 메워줄 누군가가 필요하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밀워키의 단장은 이미 한 차례 투수진의 depth를 두텁게 하고 싶다는 의견을 공식적으로 밝힌 바 있었기 때문에 현재 밀워키에 단 3명 정도만 선발 자리가 보장된 상황에서 밀워키가 떠날 선수들도 현재 많은 상태이기 때문에 기존에 남아있던 선수들을 잡아내지 못한다면 외부에서 이들의 공백을 메워줄 투수들을 데려올 필요가 있다고 밝혔습니다. 현재 밀워키에게 추천되는 투수 자원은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 그중 류현진 선수가 있다고 밝혔습니다. 밀워키에는 물론 유망주들이 존재하긴 하지만 그들이 메이저리그에 call-up되어서 류현진 선수만큼 대처할 수 있는 실력을 지녔다고 보기에는 아직까지 어려운 상태이기 때문에 밀워키에 추천되는 인물로 류현진 선수를 언급한 것으로 보입니다. 또 다른 매체에서는 류현진 선수의 또 다른 행선지로 밀워키와 같은 내셔널리그 중부지구에 속한 팀인 피츠버그 파이리츠를 언급했습니다. 피츠버그는 현재 메이저리그 전체에서도 가장 가난한 구단 중 하나이기 때문에 적절한 선발진도 갖춰지지 않은 상태여서 특히나 부족한 선발진의 아주 준수한 자원으로서 활약해줄 수 있는 자원으로 류현진 선수를 언급한 것이었습니다. 물론 류현진 선수에게 최전성기처럼 팀의 1, 2선발을 맡아줄 수 있는 그러한 에이스의 퍼포먼스를 바랄 수는 없지만 그래도 여전히 아직까지 시즌을 치르면서 평균 자책점 3점대의 성적을 내줄 수 있고 특히나 안정되지 않은 피츠버그라면 어느 정도 승리를 보장해줄 수 있는 안정된 자원이라서 피츠버그 역시도 굉장히 눈독을 들일 만한 자원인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류현진 선수가 이젠 월등히 높은 계약 규모로 언급되고 있지는 않지만 그래도 여전히 1년 1000만 달러 이상의 돈을 받을 수 있는 안정적인 3선발 정도의 역할을 해줄 수 있을 것으로 보이며 류현진 선수가 물론 토론토와 재계약을 맺고 떠나지 않을 가능성도 존재하기 때문에 모든 가능성을 열어두는 게 가장 좋을 것으로 보입니다.
류현진 선수는 커리어 평균적으로 건강하다면 매년 승리 기여도 3 이상을 찍어줄 수 있는 선수로서 어느 정도 부상에 대한 리스크를 생각한다면 이번 계약 규모가 그리 부담되지 않는 선이기도 하고 모든 팀에서 관심을 가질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나 메이저리그에서도 현재 선발 투수들의 내구성 문제가 굉장히 심해지고 있고 그로 인한 선발 자원 기근에 시달리고 있기 때문에 안정적으로 선발 로테이션을 돌면서 꾸준한 성적을 내줄 수 있는 류현진 선수라면 앞으로 2에서 3년은 더 메이저리그에서 머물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영상 시청 감사드리고 드디어 구독자가 500명을 돌파하게 되었습니다. 앞으로 1000명까지도 얼마 남지 않았기에 여러분들이 미리 구독을 눌러주신다면 곧 더욱 커질 유튜버의 초창기부터 함께 하시는 셈이 됩니다. 앞으로 더욱 커질 이 채널에 대해 함께하고 싶지 않으신가요? 지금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더 좋은 소식 많이 전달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스포츠는 스포츠 저금통.